초년 25세, 중년 25세부터 45세까지, 말년은 45세 이후로 봅니다. 인체로 했을 때는 머리, 몸, 내 몸의 하체, 성씨자리는 부모 조상자리, 연자는 나 자신, 정자는 자식자리, 가장 중요한 핵심 센터인 나 자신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행 중에 금으로 들어있습니다. 금은 7과 8, 정관, 편관을 의미하는데 정관으로 들어있습니다. 이 8은 남편도 되고 직장도 되고 명예도 되고 이렇게 상징하는데, 위에서 이렇게 조상자리에서 화극금, 불과 쇠가 부딪혀서 이 쇠가 녹아내린다는 거죠. 그러면 직장의 변화와 변동이 많이 찾아온다거나 안정된 삶이 아닐 수가 있습니다. 상황에 따라서는 부부 이혼하는 경우도 있죠. 일찌감치. 그런데 또 이 땅의 기운에서 금금목, 돈이 튀어나올 것 같지만은 실질적으로 돈 관리가 잘 안 돼요. 그래서 돈이 물질 만능주의가 돼서 내가 버는 돈을 내가 제대로 써보지 못하는 현상들이 나타날 수가 있다. 그리고 이 자식자리, 이 사자는 오행 중에 사, 자식을 의미하는데 극을 맡고 있어요. 그럼 어떻게 돼서 자식에 대한 애로사항이 많이 발생이 될 수가 있다. 그리고 사람은 심성이 포용력도 넘치고 심성이 넓고 포용력이 있으며 사람은 마음은 굉장히 넓고 괜찮다. 하지만 이렇게 토극수 그러면 영, 학문도 되고 문서도 되는데 이 학문이 빛을 많이 못 낼 수가 있죠. 왜냐면은 정관이라는 바른 명예로 들어와 있지만은 내 직장이 빛을 많이 못 내거나 노력한 대가를 많이 가질 수가 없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렇게 토극수가 되면은 좋은 문서도 못 잡게 되고, 그 다음 부부 이별수 아니면 풍상고락 에너지가 이렇게 같이 작용을 하게 됩니다. 자, 그러면 조상자를 한번 볼까요? 여기는 이제 이렇게 봤을 때는 이 사람 에너지가 들어있어요. 머리는 굉장히 잘 돌아가는 거죠. 잔머리도 많이 있을 수 있고, 하지만 유년시절이 생각처럼 뜻대로 맘대로 펼쳐지지 않는 어긋나는 인생이 펼쳐질 수가 있다. 그러면 이게 관도 쳐있죠. 그 다음에 이게 여기서 학문을 깨고 있죠. 자, 이 영은 학문입니다. 학문인데 학문을 깨기 때문에 그러면서 육자는 아버지면서 영자는 엄마를 나타냅니다. 그러니까 유년시절에 아버지 눈에서 엄마가 애로사항이 있을 수 있거나 아니면 내가 학문에 그걸 당해서 학문이 빛이 제대로 안 난다는 거죠. 그리고 굉장히 반듯하고 머리가 좋습니다. 그래서 실제적으로 중간에 학업을 포기하고 학교를 제대로 졸업을 못했거든요. 못하고 검정고시로 학업을 마치고 대학을 가서 지금은 굉장히 좋은 위치에 가 있는데 실질적으로 겉으로는 명예가 굉장히 빛이 나는 것처럼 보이죠. 하지만 실속은 없는 지금 삶으로서 돈에 대한 고통이 굉장히 많이 지금 따라오고 있어요. 자, 그러면 조상자리에서도 이미 이제 이렇게 봤을 때는 아버지를 극한 에너지죠. 그러면 어떻게 되겠어요? 아버지랑 인연이 없거나 아니면 아버지가 돈을 제대로 벌으셔도 그 돈이 제대로 남아있지 않거나 그런 현상들로서 학문이 깨져 있죠. 그 다음 괜찮아 보이는 것처럼 보여도 실질적으로는 빛이 많이 못 나오고 있다. 이렇게 들어와 있습니다. 그러면은 우리가 운명이 이름에만 들어있느냐? 그건 아니죠. 내가 쓰고 있는 핸드폰 숫자에도 나의 운명을 대신한다는 거죠. 자, 나의 분신인 이 숫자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운데 번호는 나의 가정환경, 뒷번호는 사회적 활동 공간, 돈과 명예를 거머쥐는 공간이죠. 이 번호로 봤을 때는 바깥에서 굉장히 정신적 고통과 정신적으로 버티는 에너지입니다. 그리고 실질적으로 돈을 잘 인연이 안 됩니다. 왜냐면은 돈은 숫자 8이거든요. 근데 정신력을 엮어하면서 통장이 비다. 내 꿈이 이루어지지 않는다. 이런 에너지를 좀 들어와 있기 때문에 실질적으로는 돈을 벌지 못합니다. 그런데 집안에서는 이렇게 보면은 굉장히 행복하고 물질의 풍요라든가 가완사성 에너지, 그 다음 돈이 들어와 있다는 거죠. 근데 이 돈은 본인의 능력이 아니라 남편이나 부모님의 덕으로서 이 물질을 누리고 있더라고요. 실제적으로 이제 직장 생활을 하고 있는데 지금은 돈하고 인연이 안 되면서 굉장한 빚을 남모르게 지금 갖고 있는 환경들을 펼쳐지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실질적으로는 돈은 있다지만은 그 내 돈을 내가 제대로 써보지 못하면서 흘러가는 돈이 되어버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굉장히 사람은 지혜롭고 현명하고 꼼꼼하고 세심하고 현모양처 같은 에너지를 함께 갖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이 숫자를 이렇게 핸드폰 번호를 받기까지 어떤 번호가 받기까지 뿌리가 있다는 거죠. 주민등록번호예요. 주민등록번호는 굉장히 유년시절에 똑똑하고 나의 재능을 많이 발휘하는 에너지가 들어와 있어요. 그래서 유년시절에도 똑똑한 머리로서 내 능력을 발휘하면서 딱 학교를 졸업하게 되면은 주민번호 뒷번호로 운명의 70%가 기운이 발현이 되는데 안개속 같은 삶과 인덕이 없다는 거죠. 인덕이 없고 외로운 몸, 창조적인 일, 창의적인 일을 많이 해야 되면서 인내심을 많이 발휘한다는 겁니다. 그리고 매일매일 최선을 다하지만은 실질적으로 결과물은 없어요. 그게 뭐겠어요? 돈과 명예죠. 명예는 상당히 위치에 가 있지만은 실질적으로는 겉으로 보기는 괜찮지만은 내 속으로는 속이 썩고 있다는 거죠. 왜냐하면 돈 때문에 굉장한 큰 고통을 갖고 있고 빚을 지금 현재 많이 갖고 있는 위치에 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렇게 보면은 43, 안개속 같은 나의 삶이 학교를 졸업하고 사회생활하면서 인생 후반기 삶에는 마음적으로 굉장히 갈등과 고통을 인내해야 되고 안개속 같은 삶이 펼쳐지기 때문에 한치 앞도 내 미래를 계획하기는 역부족이다. 그리고 이 외로운 나 고독한 나가 이게 딱 들어오면 자수성가를 많이 하게 되면서 인덕이 없습니다. 인덕이 없는 수리와 그리고 매사에 최고와 최선을 다하는 에너지로서 굉장히 자세는 삶에 임하는 자세는 굉장히 좋습니다. 하지만 근면 성실하다고 해서 우리가 다 잘 살지 않죠. 왜냐면은 이 숫자에든 이름에든 내가 인보, 그 다음 돈보, 부모덕, 곡관을 갖고 있다거나 통장이죠. 요즘은 이런 수리들이 등등 이런 수리들이 이름에도 주파수에 들어와줘야 되고 핸드폰 번호나 주인번호에 들어왔을 때 이 들어있는 기운들이 복을 담는 그릇으로 보시면 됩니다. 근데 지금 이름에서도 돈 때문에 애로가 생기고 있죠. 물질 만능이 되고 있죠. 그 다음 풍상호락 에너지, 그 다음 자식에 대한 애로, 그 다음 인내의 힘을 많이 참고 인내와 저력을 많이 발휘해야 되는 에너지이기 때문에 삶의 애로는 많이 끌어당기는 이름과 숫자를 쓰고 있다는 겁니다. 이렇듯이 나에게 맞는 좋은 이름과 그 다음 나에게 맞게끔 숫자를 잘 맞춰서 사용하시면 밝은 삶이 펼쳐질 확률이 굉장히 높아집니다. 감사합니다.